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충북대학교 전기공학부에 있는 김재언 교수입니다. 어, 오늘 그 여러분들한테 제가 갖고 있는 특허를 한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에 걸쳐서 간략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면을 보시게 되면 제가 오늘 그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내용은 어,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에너지 저장 장치 ESS 기능을 겸용한 다기능 하이브리드 UPS 특허에 관한 설명을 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는 방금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렸던 마찬가지로 충북대학교 전기공학부에 근무하고 있는 김재언 교수고요. 제가 하고 있는 분야는 주로 전력계통의 기본적인 그 설계, 운영, 해석 분야이고, 요즘 최근에 이제 그 이 새로운 기술로 대두되고 있는 microgrid라든가, 그 다음에 그 직류 배전 계통, 그 다음에 도서 지역의 그 하이브리드 전원 공급 설비에 대한 설계 엔지니어링, 여기에 관련된 태양광, 풍력, ESS, 하이브리드 UPS 제어기 분야에 대한 설계에 대한 어, 기능 그 특성을 어, 잘 파악하고 그로 그에 대한 설계를 어, 하는 것이 저희 그 전문 어, 분야입니다. 주요 활동으로서는 학예와 마찬가지로 전기학회라든가 정부에 관련된 기술기준위원회라든가 이런 분야에 제가 위원장 및 위원으로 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그 ESS 기능을 갖는 그 하이브리드 UPS 부분에 대해 관련된 그 정책이라든가 시장 동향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유피에스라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이 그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 유피에스는 특히 의료라든가 데이터 통신 시스템 같은 경우에 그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어, 전원 공급 장치로 지금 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예, 이 부분은 그 현재도 계속 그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어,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구 년 아마 그 연평균 한 육 점 육 퍼센트 정도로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 시장이 뭐 작년 데이터이긴 하지만 한 백이십억 달러 정도에 해당되는 걸로 그렇게 보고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ESS, 어, 에너지 저장 장치죠. 즉 배터리 저장 장치인데, 이 부분은 이제 그 이 앞으로는 이 화석연료를 그 대체할 수 있는 그 그런 분야로 뭐 신재생 에너지 분야가 이제 많이 그 이 우리 정책적인 측면에서도 고려가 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아시다시피 재생에너지는 변동성에 있는 자원이기 때문에 그 전력을 조정해 줄 수 있는 그 배터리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부하 평준화라든가 계통 안정화라든가, 예, 전력 예비력 확보, 그 다음에 재생에너지의 출력 보정 등의 이 다양한 기능으로, 어, 지금 그 용도가, 아, 그 제기가 되고 있고, 앞으로, 예, 이것이 또한 새로운 성장 동력 사업으로, 어, 많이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분야이기도 합니다. 이 분야도, 어, 이천이십오 년 보게 되면 지금 현재 이 이에스에스는 이제 유피에스보다는 더 이 연평균 성장률이 삼십이 퍼센트로, 어, 상당히 그 높은 보-, 어, 성장률로다가 지금 보급이 되고 있어서 시장 또한 에, 약 그 이천이십오 년 정도에는 뭐 한 삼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시장이 될, 될 것이다라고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이렇게 되어 있는 가운데에 현재 일본에서 이미 뭐 일본에서는 진행되고 있지만은, 아, 이 소규모로 일반 수용가나 가정에 이 이에스에스의 활용 확대 관련된 정책이 예, 지금 준비가 되고 있고 이미 이웃나라에서는 이제 실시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 앞으로는 그 이 유피에스와 이에스에스의 예, 이 적용 방향이라든가 그 용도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어, 눈여겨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대부분의 이제 이 관련자들에 의해서 예측하고 있기로는, 어, 기존의 그 정전 보상을 하고 있는 어, 유피에스에 에, 이에스에스의 그 수요 관리 기능, 즉 부하 관리 기능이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부하 관리 기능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다기능 UPS 수요가, 어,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유피에스와 관련된 동향을 좀 제가 여러분들한테 간략히 말씀드리고, 제가 낸 특허와 기존 유피에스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또 기존의 그 이 이에스에스보다는 어떤 더 좋은 기능을 갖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BESS. 이 베스는 제 이 보통 그 사람들이 많이 혼동했습니다. ESS, BESS 같은 얘기인데, 예, 이에스에스는 그냥 단순히 에너지 저장 장치고, 베스는 앞에 배터리가 더 붙어서 배터리 저장 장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배터리 저장 장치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그 이 리튬 전지를 지금 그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 납축 전지나 기타 전지도 있긴 한데, 예, 리튬지보다는 뭐 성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대부분, 어, 이 배터리 저장 장치는 리튬 이온 배터리에 의한 것이 대세다라고 이렇게 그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것을 이 용량을 좀 크게 가져가게 되면 여기 나와 있듯이 이 전력 계통의 접속에 대해서 주파수를 조정한다거나 그 신재생의 그 출력을 보상한다거나 그 다음에 이제 수용가의 그 피크 요금을 저감할 수 있는 이런 수요 반응 쪽에 이 베스를 적용할 수 있다라고 해서 지금 많이 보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베스는 기본적으로 그림을 보시게 되게 되면 이 그리드라 그러는 게 이제 여러분들 한전 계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한전 계통에 이제 수용가가 에, 자기 부하를 연결을 해서 여기 이에스에스와 같이 쓰게 되게 되면 이 이에스에스가 한전 전력계통과 같이 병렬 운전을 하기 때문에 수시로 이 부하의 상황을 보고 이 이에스에스에서는 이 전력을 방출하기도 하고 전력을 흡수해서 배터리로 저장하기도 하고 하는 이런 구조를 어, 갖고 있는 그런 형태가 어, 되겠습니다. 이런 형태의 이에스에스가 지금 보급이 돼서 어, 지금 물론 뭐 리튬이온 배터리가 뭐 이제 불어나고 있지만은 근데 현재 많이 지금 보급돼 가고 있는 그런 어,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유피에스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 유피에스는 이제 그 종류에 따라서 크게 온라인, 오프라인, 그 다음에 라인 인터랙티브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어, 구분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그 아이씨 육이공사공 다시 삼 번에 의해 분류하게 되게 되면 이 그 정전보다는 정전을 조금 더 세분화시킨 전압이 그 품질이 좋, 좋아지, 좋지 않은 그런 경우를 여기 나와 있듯이 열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열 가지로 구분한 것을 기준으로 해서 유피에스의 종류를 오프라인, line interactive, 온라인 이렇게 크게 그 세 가지로 구분을 해서 유피에스가 지금 만들어서 시중에 이제 공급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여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그 이 전력 한전 계통으로부터 자기가 중요 크리티컬 로드라는 건 이제 주요 부하입니다. 주요 부하를 갖고 있는 경우에 예, 평상시에는 이렇게 한전을 통해서 이렇게 전력을 공급받다가 어, 한전 계통이 정전이 일어나게 되게 되면 여기 그 차저와 배터리와 그 에이씨디씨 변환 장치를 통해서 이렇게 정전을 감지하는 순간 어, 이 크리티컬 로드에 중요 부하에 전기를 공급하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평상시 요 스위치가 있어서 평상시는 한전 계통이 있다가 정전이 일어나게 되면 요 아래 유피에스 쪽으로 옮기는 거기 때문에 요 스위치의 전환에 어, 이 시간이 걸립니다. 그럼 이 시간 자체가 좀 길어지기 때문에 예, 어떤 한순간이라도 정전이 일어나면 안 되는 그런 부하에 대해서는 이러한 오프라인 구조 유피에스를 적용하기가 조금 곤란한 경우도 있습니다. 어, 이와는 반면에 그 line interactive UPS 같은 경우는 예, 구조가 조금 좀 아까와는 다르죠. 이 내가 갖고 있는 수용기가 갖고 있는 중요 부하에 그 다음에 이제 한전 전력 계통으로부터 전력을 공급하게 되게 되면 요 사이에 예, 이 line interactive UPS 같은 경우는 에이브이알도 갖고, 에이브이알은 전압 조정 장치입니다. 전압 조정 장치로 전압을 조정하면서 요 사이에 예, ESS 저장 장치와 마찬가지로 이런 구조를 갖고 있는 놈이 연결되고 있다가 그 이 계통이 그 정전이 되게 되게 되면 이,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절제 시간도 필요 없이 어, 이 바로 전력이 공급되게 되는데, 평상시는 이제 에이비알의 전압 조정을 하고 있다가 정전이 되게 되면 여기 있는 요 변환 장치가 어, 단지 그 아까와 다른 거는 상시 연결은 돼 있지만 이가 때에 따른 충전도 하기 때문에 이게 운전 모드가 아, 다릅니다. 그래서 이 운전 모드 절차에 따라서 어, 이 주요 부하에 대해서 전력을 그 정전 시에 공급할 것인가 말 것인가가 이제 결정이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상시 연결되어 있긴 하지만 단점은 무슨 뭐냐면 요 변환 장치에 어, 비상시 공급하는 운전 모드하고 상시 연계 운전하는 모드 두 가지에 있어서 이 운전 전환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 전환 기간은 뭐 아주 짧은 기간이긴 하지만 운전 모드가 전환되기 때문에 그 전환되는 그 순간에 전력 품질이 좀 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온라인 유피에스입니다. 뭐 대부분 현재 시제에 쓰이고 있는 것이 온라인 유피에스인데, 이 온라인 UPS 같은 경우는 에, 상시 그 한전 계통과 어, 소형과 갖고 있는 주요 부하 사이에 이렇게 완전히 serial 타입으로다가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에, 이 장치의 rectifier를 통해서 정류를 한 다음에 이 정류된 직류 파형을 다시 교류로 바꿔서 이 주요 부하에 공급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한전에 어떤 정전이 순간 정전이라도 일어날지라도 전혀 정전이 없이 순간적인 끊김 없이 그대로 이 배터리 쪽에서 현재 운전하고 있는 상태로 전력에 공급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경우는 높은 품질의 전력 품질을 보장할 수 있는 어, 그런 UPS 구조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이 온라인 UPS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게 되면 구조가 조금 좀 그 여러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보게 되면 이와 같이 rectifier와 변환 장치와 축전지로 이루어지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배터리와 rectifier 이후에 직류버스에 이와 같이 정류기를 써서 어, 이 구성하는 이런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예 그 디씨 배터리 부분에 충방전을 직접 제어하는 이 buck 타입의 디씨 컨버터를 붙여서 구성하는 이런 방식도 있습니다. 각기 요 세 개의 방식마다 이제 뭐가 기본적으로 다르냐면 여기 배터리 부분에 그냥 그 floating으로다가 이제 충방전을 할 건지, 아니면 그 이 충전기를 별도로 만들고 역류가 안 되도록 다이오드를 붙일 것인지, 아예 충방전을 제어할 수 있는 buck 디씨 컨버터를 달아서 할 건지, 요 세 가지의 차이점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와 같은 상황에서 지금 현재 UPS, 이에스에스가 이제 보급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제가 제안드리는 것은, 아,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앞으로 그러면 이 이에스에스와 유피에스가 어떤 형태로 이 시장의 변화와 수용과의 요구에 따라서 대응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봤었을 때는, 예, 저는 이제 그 제안한 특허가 이 하이브리드 UPS 방식입니다. 근데 이 하이브리드 UPS 방식도 보게 되게 되면 기존에 저만 특허를 낸 게 아니고 여러 많은 사람들이 특허를 냈어요. 그래서 그 특허를 보시게 되면 한, 한 다섯 가지가 정도가 되는데, 그 다섯 가지를 어, 비교 설명을 하면서 어, 제가 제안한 특허가 이 다섯 가지의 하이브리드 UPS 방식에 비해서 얼마나 훨씬 더 좋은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예, 하이브리드 유피에스의 첫 번째 방식은 예, 여기 기존의 유피에스와는 달리 예, 여기에 요 에이씨디씨에 원래는 정류기가 있었었는데 요거를 양방향 컨버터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이 배터리의 전력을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주요 부하에 공급도 하지만 이 연결되지 않은 주요 부하가 아닌 다른, 어, 품질이 낮아도 되는 그런 부하에 거꾸로 이 양방향 컨버터를 통해 부하를, 부하의 전력을 공급하는 이런 형태의 구조를 갖고 있다가, 이게 이제 그 이 한전계통이 정전이 일어나게 되게 되면 스위치가 떨어짐과 동시에 이 배터리를 통해서 수용과 갖고 있는 예, 주요 부하와 일반 부하를 다 공급하는, 어, 이런 형태의 것이 제한되어 있다는 얘기죠. 요 같은 경우는 그 역할이 배터리 부분의 디씨디씨 그 변환 장치와 예, 입력 부분의 rectifier를 썼던 거를 에이씨디씨 양방향 컨버터를 써서, 어, 요런 그 구현을 했다라는 게 기존 거와는 좀 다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다가는 그 이 아까 거와는 달리 이 배터리를 별도로 둬서 이 배터리를 평상시에는 이렇게 차징하고 있다가 정전이 되게 되게 되면 이 배터리 스위치를 떨어뜨리면서 요렇게 그 D, 그러니까 이 디씨디 컨버터를 통해서 이제 공급하게 되는데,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가 그 이 변환 장치가 에이씨디씨였다가 이게 디씨디씨가 되면서 이 부하 관리와 비상시에 여기 디씨디 컨버터를 활용해 쓰겠다. 요게 이제 그 특징인데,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번거로움은 좀 있어요. 여기 있는 이 변환 장치가 에이씨디씨 역할을 하고 있다가 또 디씨디씨 역할을 해야 되니까 이 부분이 사실상 수행하는 데 있어서 그 신뢰성이 사실은 조금 좀 문제가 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로 제안된 특허는, 에, 여기에 그 이 태양광을 연결해서 쓰는 이런 형태의 유피에스가 이제 나와 있는 겁니다. 태양광 보통 이제 디씨가 나오니까 요 나오는 이 출력을 디씨디 컨버터를 통해서 기존의 유피에스에 이렇게 연결을 해서 디씨 버스에 있는 이 배터리와 태양광 두 개를 같이 혼용해서 쓰되, 아까 했던 여기 이 부분, 여기 에이씨디 컨버터니까 바깥으로 전력을 내보낼 수도 있겠죠. 요 기능을 같이 겸한 그러한 기능을 예, 갖고 있는 어, 하이브리드 유피에스인 경우입니다. 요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그 이 제한된 UPS 방식에 여기 태양광을 더 붙여서 쓰는 경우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태양광을 추가해서 쓸 수 있는 그런 특허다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나와 있는 경우에는 뭐 요거는 이제 기존 유피에스가 조금 비슷하긴 한데 요 이 크리티컬 로드 쪽에 이제 그 이 에이치디씨 이 변환 장치를 통해서 공급을 하긴 하는데, 요게 이제 평상시에 공급하고 있다가 비상시에는 예, 여기 배터리를 통해서 이렇게 공급하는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요 같은 경우는 뭐 크게 뭐 기존에 있는 유피에스하고 다를 바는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뭐 그 특징할 만한 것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로 나와 있는 건 이제 여기 있는 스위치. 예, 기존 유피에스는 달리 예, 배터리 쪽으로 흘러 들어가는 에이치디씨 장치하고 크리티컬 로드 사이에 스위치를 하나 둬서 이 스위치가 결과적으로 이렇게 절취하는 그런 스위치로 되어 있는 건데, 평상시에는 여기서 스위치를 이렇게 해서 크리티컬 로드로 쓰고 있다가 한전 계통이 정전을 하게 되면 스위칭을 시켜서 sensing 스위치를 시켜서 이쪽에 있는 배터리의 변환 장치를 통해서 공급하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요 같은 경우에도 요 스위치의 절환 시간이 사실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에, 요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 품질이 높은 그런 그 유피에스를 요구할 경우에 대해서는 이런 하이브리드 장치도 그렇게 크게 뭐 적합한 것 같지는 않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와 같은 다섯 개, 다섯 가지의 하이브리드 UPS 방식 중에서 이제 그 제가 그 단점을 보완한 부분은 어, 이 그림을 보시게 되게 되면, 예, 물론 예, 제가 제안한 방법은 수용가의 부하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가, 기능을 갖고 있는 유피에스인데, 요 기존 유피에스의 요 디씨 버스 사이에 배터리를 넣어서 여기 그 디씨디 컨버터를 넣는 겁니다. 그러면 예, 배터리 앞에 디씨디 컨버터를 넣는 기능이 지금까지는 없었냐? 있었어요. 있었는데 요 디씨디씨 컨버터를 그 알고리즘을 넣어서 세 가지 그 이 동작 유형에 따라서 예, 공급을 그 할 수 있는 기능을 넣겠다, 그런 얘기죠. 여기 이제 플로우 차트가 있고, 물론 이제 이걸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어, 기존에 이제 이 기존에 에, 정전시 보상하는 이 배터리는 그대로 두고 추가적으로 배터리를 더 추가해서 어, 이 부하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넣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 단지 기존에 있는 그 유피에스를 그 확장해서 쓸 수 있는 데는 아주 유리하고요. 또 새롭게 유피에스를 설치할 때도 이런 구조의 형태가 신뢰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제안하는 겁니다. 그럼 이와 같이 기존에 있던 유피에스의 배터리 이외에 추가적으로 배터리와 디씨디씨 전자장, 디씨디 변환 장치를 넣어서 예, 여기 critical load에 비교적 좀 부하가 많은 부분까지도 감당해서 운용을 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물론 이럴 때는 그 배터리에 이제 에스오씨가 있어요. 그러니까 state of charge, 즉 충전되어 있는 상태를 고려해서 제어를 해야 되는데, 요 상태에 따라서 세 가지로 이제 그 구분해서, 어, 운전하는 그 모드를 제가 제안을 한 겁니다. 하나는 뭐냐? 부하 추적 모드. 그러니까 부하의 그 이 아무리 변화가 있다 하더라도 어느 일정한 수요 수준까지만 커팅해서 에, 전력을 공급하는 그런 모드가 되겠고요. 배터리 충전 제어 모드는 배터리가 운전되다가 어느 정도 에스오씨 이하가 되게 되면 출력이 나오지는 않으니까 그때 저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충전 모드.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부하 관리를 할 때 있어서 디씨 전압을 일정하게 제어해야 될 그런 모드가 필요해요. 그래서 세 가지를 기준으로 해서 모드를 선택을 하게 돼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 이 모드는 예, 최대 부하 시간대, 그러니까 최대 부하 시간대 예, 이 critical load의 이 최대 부하를 배터리를 통해서 이렇게 공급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 필요에 따라서는 이제 이 비상용 배터리 있는 부분에 이제 충전하기도 하고, 이렇게 최대 부하 시간대 운전하는 방법을 제가 제안했고요. 또한 이제 경부하 시간대, 즉 그 이 한전이라든가 또는 내가 쓰고 있는 부하가 부하가 아주 적게 쓰고 있을 경우에 대해서는 에, 그 이 배터리 이제 경부하 시간대 충전 모드하고 충전 모드하고 부하적으로 공급하는 요런, 어, 모드로 해서 이제 제안을 한 거고요. 다른 하나는 이제 정전시, 정전시가 되게 되게 되면, 에, 운전하고 있다가 계통이 정전이 되게 되게 되면 먼저 이 비상용 배터리가 먼저 나가는 게 아니고, 예, 부하관리용으로 추가로 만들어 놓은 요 배터리와 디씨 디씨 전환 장치를 통해서 공급이 되는 이런 형태고 있다가 이 부분이 어느 정도 그 다 쓰게 되게 되면 그때 여기에 있는, 어, 비상으로 남겨뒀던 그 배터리도 출력해서 공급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 신뢰성이 훨씬 더 좋고, 예, 여기에 크리티컬 부하에 비교적 많은 양의 부하를 달아놓고 쓸 수 있는데 아주 유리한 그런 형태가, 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타 시간대도 하나 더 만들어서 예, 동작 대기 모드로서 뭐 평상시라든가 정전시 때 뭐 이렇게 충, 이렇게 해서 공급을 한다거나 또는 이렇게 floating 방식으로 비상용, 어, 배터리가, 예, 충전이 되도록 하는 요런 모드도 집어넣어서, 예, 제가 갖고 있는 요 특허 일공이일사 이구팔삼에는 이와 같은 기능을 고려해서 유피에스를 이용한 수용과 부하 관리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구축한 거기 때문에, 예, 제가 제안한 이 유피에스를 쓰게 되게 되면 기존 유피에스가, 어, 설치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거 확장도 용이하고 또, 예, 수용가가 이에스에스를 별도로 놓으려고 그러는데 그 이에스에스가 그 UPS 기능 역할도 충분히 고품질을 수행하는데도 그 역할을 담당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어, 특허를 어, 제안해서 출원을 해서 어, 등록을 어, 마친 한 겁니다. 예, 이거는 이제 제가 실험을 통해서 했던 그런 예제들을 갖다가 이제 쭉 나열했던 건데, 뭐 실험 결과 아주 그 출력성이 아주 좋게, 품질도 좋게, 예, 전력 품질이 상당히 만족한 수준에서 잘 그 이, 이 공급하고 기능을 발휘하고 있는 부분을 갖다가 이제 예제를 실었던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특허를 하나 더 낸 게 있어요. 예, 요거는 이제 그 일공이일사 이공칠사인데, 예, 요 부분은 어, 어떤 부분이냐면 기존에 이제 일부 보게 되면 여기 디씨디씨 저장 장치, 아니, 디, 디씨디씨 컨버터를 써서 배터리를 연결하게 되는데, 기존에 나와 있는 것들은 여기는 이제 평상시에는 이제 피 컨트롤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비상시에는 이제 그 일정 전압 제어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하게 되게 되면 사실 그 실제 운영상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요거를 제가 전부 다 그 브이디씨 전압 일정 제어로 바꿔서 어, 제안한 부분도 특허로 어, 출원이 돼 있는, 아니, 등록이 돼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요, 이 하이브리드 UPS 제어 장치의 두 가지를 활용하게 되게 되면 기존의 유피에스의 확장과 아, ESS 기능까지 그 확장된 그런 어, 용도로서 어, 앞으로 예, 가정용이라든가 오피스용 같은 경우에 특히 그 용도가 많이 확장될 때, 예, 이 부분, 이 제가 제안한 특허가 잘 활용될 수 있을 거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